연쇄 반응은 전체 반응이 여러 개의 단일 단계 반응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때 제일 처음 일어나는 반응, 제일 마지막에 일어나는 반응을 빼고 중간에 보통 두 개에서 서너 개 반응이 반복적으로 계속 일어나다가 반응이 종결되는 반응. 그걸 우리가 연쇄 반응이라고 하죠. 자, 그 연쇄 반응의 대표적인 예로서 이렇게 메테인과 에프투가 반응해서 이 물질들이 생성되는 거예요. 플로로메테인과 에이치에프가 생성되는 반응입니다. 이때 첫 번째 반응, 메테인과 에프투가 반응을 해서 이런 물질이 생성되는 게 잘 갈까요, 안 갈까요? 이거는 정말 십만 번 충돌해서 갈까 말까, 백만 번 충돌해서 갈까 말까 하는데 우연히 이 반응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연히 저 반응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씨에이치 쓰리 라디칼이 이제 드디어 누구하고 반응을 시작하면은 에프투하고 본격적으로 반응하죠. 이 반응은요, 반응 용기 안에 메테인과 플로르 분자가 꽉 차 있어요. 그래서 누가 많습니까? 플로르 분자가 많죠. 또 누구도 많을까요? 메테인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좀 전에 제가 이야기했죠. 메테인과 플로르 분자가 충돌해서 씨에이치 쓰리 라디칼 생성되는 게 항상 생성되는 거예요. 우연히 생성된 거예요. 우연히 생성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연히 이렇게 길을 가다가 금덩어리를 줍는 거. 근데 이 금덩어리가 얼마나 크냐면은요, 백억 원의 가치가 있는 금덩어리를 주웠다라고 생각합시다. 그래서 이제 그런 금덩어리를 주운 것과도 똑같은 그런 효과. 그렇죠? 그래서 정말 거의 일어나지 않는 건데 우연히 일어나서 씨에이치 쓰리 라디칼. 자, 에프투하고 메테인은 많죠. 얘가 에프투하고 반응해서 플로르 메테인 만들고 이 플로르 원자를 생성했어요. 이 플로르 원자 중간체예요. 이것도 홀 전자를 가진 라디칼이기 때문에 또 누구하고 반응 잘할까요? 지금 반응 용기 안에 꽉 차 있는 메테인과 반응하겠죠. 그래서 다시 누가 생성됐냐면은 씨에이치 쓰리 라디칼이 생성됐어요. 씨에이치 쓰리 라디칼이 분명히 반응했죠. 근데 다시 어때요? 재생이 됐죠. 알짜 변화가 있어 없어요? 알짜 변화 없죠. 다시 어때요? 씨에이치 쓰리 라디칼이 와서 이 반응 용기에 꽉 차 있는 에프투하고 또 반응하고 또 생성됐어요. 나 안 죽어서 또 왔어요. 또 에프투하고 반응해서 나 안 죽어서 또 반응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반응 용기에 꽉 차 있던 에프투하고 메테인이 전부 어때요? 반응물에서 생성물적으로 다 변화가 되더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렇게 반응이 계속 진행되다가 우연히 이제 이 씨에이치 쓰리 라디칼이 이렇게 충돌하면서 안정한 분자로 돌아갔다라고 생각합시다. 이제 이렇게 종결됐어요. 홀 전자를 가진 화학종을 우리가 라디칼이라고 하죠. 라디칼은 반응성이 굉장히 큰데 라디칼이 더 없이 저렇게 이제 종결이 됐어요. 자, 과정 일은 한 번 일어났죠. 마지막에 종결 반응도 한 번 일어났죠. 개시와 종결 반응 한 번 일어났는데 중간에는 이 두 개 반응이 일어나서 이게 십만 번, 이게 십만 번 일어났어요. 전체 반응식은 단일 단계 반응식을 합을 해서 구할 수 있는데 얘 한 번 일어났죠? 한 번 일어났죠? 근데 얘 몇 번씩 일어났어요? 십만 번 일어났어요. 한 번 일어난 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시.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중간에 이 반응들을 그대로 더해보세요. 그대로 더하면은 중간체, 중간체 소거됐죠? 촉매, 촉매 소거됐죠? 그러면 메테인과 플로로 분자 여기, 생성물은 플로로메테인과 에이치에프 여기 이렇게 됐죠? 자, 전체 반응식이 뭐의 합이에요? 단일 단계 반응을 다 합해서 구하, 나와요. 안 그러면 중간에 있는 이 반응들을 합해서 나와요. 중간에 있는 굉장히 많이 일어났던 저 반응들을 합해서 나오게 되면 이거는 볼 필요 없이 무슨 반응이라고요? 아, 연쇄 반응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연쇄 반응의 특징은요, 이 제일 앞에 있는 반응과 제일 마지막에 있는 반응 빼고 중간에 있는 반응이 두 개든 세 개든 네 개든 요것들을 다 합하니까 전체 반응이 나오면 그건 연쇄 반응이에요. 그 다음에 연쇄 반응에서는 항상 보니까 개시 반응이 진행되는데 그 개시 반응에서 누가 보통 생성되냐면 불안정한 라디칼이 생성되는 거 많아. 요 불안정한 라디칼이 본격적으로 전파 반응에서는 이 개시 반응과 종결 반응 빼고는 중간에 있는 반응을 propagation 전파 반응이라는데 전파 반응에서 뭐로 작용하고 있어요? 촉매를 작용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이 물질은 한 단, 단일 단계 반응에서 생성돼서 그 위에 단계에서 소멸돼 중간체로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씨에이치 쓰리 라디칼은 사실 여기서 반응하고 난 다음에 그 위에 생성됐죠. 중간체예요, 촉매예요? 촉매죠. 무수히 많이 일어난 요것 중에서 예, F 원자가 중간체더라. 그리고 씨에이치 쓰리 라디칼이 촉매더라. 그런 식으로 찾아야 돼요. 그래서 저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나타나면은 아, 저것이 연쇄 반응이구나. 그러니까 연쇄 반응은 중간에 있는 두 개 이상의 전파 반응들의 합이 전체 반응인 경우 연쇄 반응. 그 다음에 그 전파 반응이 진행되기 위해서 사용되는 촉매가 굉장히 불안정한 물질인데 그게 보통 개시 반응에 의해서 우연히 생성되더라. 그렇게 하면은 이게 연쇄 반응인 거고, 그 두 가지가 모두 충족되면은 거의 볼 필요 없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 연쇄 반응이다, 체인 리액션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성청권에서 오존이 분해가 되는 반응이 대표적으로 어때요? 저 연쇄 반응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그 예들은 일반화학 총론이나 핵심 일반화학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예들을 여러분들이 보도록 하십시오. 여러분들 교재 백일 쪽을 보니까요, 아레니우스식이 소개가 되고 있네요. 아레니우스식 파란색 형광펜으로 박스 표시하셨어요. 그 다음에 큰 불가사리 표시 두 개. Small k는 속도 상수입니다. Large A는 자점률 인자죠. 그러면 이 A는 활성화 에너지. 그래서 우리가 읽을 때 속도 상수는 자점률 인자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알티 분의 활성화 에너지, 이런 식으로 식을 적게 되죠. 이걸 우리가 아레니우스식이라고 합니다. 아레니우스식은요, 속도 상수와 활성화 에너지와 온도의 상관관계를 나타낸 식이기도 합니다. 이 아레니우스식을 잘 응용을 하면은 뭐를 쉽게 구할 수 있다고요? 활성화 에너지를 쉽게 구할 수가 있다라고 했죠. 자, 아레니우스식을 이렇게 양변에 로가리즘 값을 취했어요. 로가리즘 값을 취하게 되면은 X축 T분의 일, Y축이 로가리즘 속도상수, 기울기가 얼마가 되어요? 마이너스 R분의 활성화 에너지죠. 물론 Y축 절편은 로가리즘 A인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자, X축이 T분의 일, Y축이 로가리즘 속도상수일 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R분의 활성화 에너지고, 시험 문제는 기울기가 주어져요. 그럼 기울기가 주어지면 활성화 에너지는 마이너스 R 곱하기 기울기를 해서 계산할 수 있습니까? 예, 그렇게 계산할 수 있죠. 또는 서로 다른 두 온도에서의 뭐를 측정합니까? 속도상수를 실험적으로 구할 수가 있어요. 서로 다른 두 온도에서의 속도상수를 구해서 이 아레니우스 식에다가 로가리즘 값을 취한 이 식에다 대입하죠. large 티원일 때의 속도상수 small 케이원, large 티투일 때의 속도상수 small 케이투. 좌변은 좌변끼리 빼고 우변은 우변끼리 빼면은 로가리즘 A가 서로 소거되죠. 자, 여기서 티원일 때의 속도상수 알고 티투일 때의 속도상수 알고 기체상수 뭐 쓰면 될까요? 에너지니까 단위가 줄 또는 킬로줄이죠. 따라서 팔 점 삼일사오 줄 per 켈빈몰을 사용을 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활성화 에너지만 모르니까 활성화 에너지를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렇게 이 직선 그래프에서의 기울기를 통해서 활성화 에너지를 계산하게 하든지 또는 서로 다른 두 온도에서의 속도 상수를 제공해서 활성화 에너지를 계산하는 문제가 시험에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조심을 하도록 하십시오. 자, 두 개의 반응을 서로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한 개의 반응은요, 반응물에서 생성물로 넘어갈 때 활성화 에너지 장벽이 상대적으로 작아요. 또 한 개의 반응은 반응물에서 생성물로 넘어갈 때 활성화 에너지 장벽이 상대적으로 더 크죠. 이때 활성화 에너지가 더 큰 반응일수록 온도가 상승함에 따라서 속도 상수가 더 빠르게 증가가 됩니다. 뭐라고요? 활성화 에너지가 더 클수록 온도 상승에 의해서 속도 상수가 더 빠르게 증가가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나타나는 것은, 자, 속도 상수라는 것은 그 반응의 자점률 인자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알티분의 활성화 에너지. 그리고 또 온도를 변화시켰어요. 온도 변화시킨다고 해서 반응 경로 바뀌는 건 아니죠. 자점률 인자가 바뀌지 않습니다. 자점률 인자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알티분의 활성화 에너지. 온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온도 티원, 온도가 상대적으로 높은 온도 티투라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것이 낮은 온도에서의 속도 상수, 이것이 높은 온도에서의 속도 상수. Exponential 마이너스 승이기 때문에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하여튼 이 exponential 함수 값은 더 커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값이 크고 온도가 낮은 것보다는 온도가 높을 때 값이 더 크거든요. 근데, 근데 뭐라고요? 활성화 에너지가 더 큰 반응일수록 온도 상승에 따른 이 비값이 어떻다고요? 더 커지더라는 거죠. 그것이 여러분들 교재 백이 쪽 왼쪽 제일 위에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앞에서 반응 중간체는 한 단일 단계 반응에서 생성된 후에 그 위에 단일 단계 반응에서 소멸되는 화학종이라고 했습니다. 반응 촉매는요, 반응 경로를 변화시키죠. 그래서 전체 반응의 속도를 빠르게 하는 것인데, 반응 촉매는 한 단일 단계 반응에서 분명히 관여하고 난 다음에 그 단계에서 바로 생성될 수도 있어요. 또는 그 이후의 단계에서 생성되기 때문에 알짜 변화가 없는 화학종이죠. 그것을 촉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촉매가 작용되는 원리를 보통 봤더니 기본적으로 파란색 표를 밑줄 치세요. 반응 경로를 변화시켰어요. 자, 반응 경로를 변화시키면은요, 요 속도 상수에서 첫 번째로 자점율 인자 자체를 높일 수가 있어요. 자점율 인자는 분자들끼리의 충돌할 때의 입체 인자와 그 충돌 빈도와 관계된 그 항이 있어요. 그래서 그 자점율 인자 자체를 높임으로써 자점율 인자 자체가 높아지면 뭐가 커져요? 속도 상수가 커지죠? 서로 비례관계이기 때문에 속도 상수가 커지면은 반응 속도는 어떻게 되더라고요? 빨라지더라. 그 다음에 반응 경로를 변화시켜서 활성화 에너지를 낮출 수도 있어요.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게 되면은 이 지수함수 전체 값이 어떻게 돼요? 커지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속도 상수가 커짐으로써 반응 속도가 빨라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보통 자점율 인자 증가시켜서 속도 상수 커지게 해서 반응 속도가 빠른 것보다는 반응 경로 변화시켜서 활성화 에너지를 낮춤으로써 속도 상수가 이, 여기 지수함수가 커지면서 속도 상수가 커지면서 반응 속도 빨라지는 것이 훨씬 지배적인 요소입니다. 촉매들은요, 균일 촉매 반응도 있고 불균일 촉매 반응도 있습니다. 균일이라는 것은 이 촉매가 반응물하고 섞였을 때 어느 부분을 취하더라도 항상 서로서로 농도비가 같다는 거죠. 불균일 촉매라는 것은 촉매가 반응물들하고 섞어서 반응할 때 부분 부분에 따라서 그 농도가 다른 거, 그걸 우리가 불균일 혼합물이라고 하고, 그런 반응을 불균일 촉매 반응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균일하게 서, 섞이려면 어떻게 되면 될까요? 촉매도 기체고 반응물도 다 기체면 돼요. 기체는 항상 확산에 의해서 균일하게 혼합되니까. 그 다음에 촉매와 반응물들이 모두 용액 중에서 잘 용해되면 돼요. 용매에. 그렇게 되면 그것이 균일 촉매 반응이 되겠죠. 그래서 균일 촉매 반응의 대표적인 예로서 여기서 봤더니 과정일에서 오투가 엔오하고 반응해서 엔오투 생성하죠. 엔오투가 또 분해돼서 이런 식으로 변화됐어요. 그리고 O가 오투가 반응해서 이렇게 변화되는데, 여기서 과정 일에서의 엔오라고 하는 물질은 분명히 반응했어요. 사라졌죠. 근데 반응에 의해서 생성됐죠. 이걸 우리 뭐랍니까? 촉매라고 하죠. 요것하고 반응물인 오투하고 서로서로 기체이기 때문에 균일하게 혼합될까요? 불균일하게 혼합될까요? 균일하게 혼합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균일 촉매 반응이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촉매하고 반응물들이 모두 물이라고 하는 용매에 잘 용해되는 경우를 봅시다. 과산화수소도 물하고 수소 결합해서 잘 용해돼요. 그 다음에 요오드와 이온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이온이기 때문에 또 물하고의 이온 이중극자 간의 인력이 굉장히 크게 작용해서 잘 용해가 되죠.
요오드 이온이 없으면은 과산화수소가 분해가 되어서 과산화수소가 분해되어서 에이치 투오하고 오투 생성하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거든요. 근데 요오드가 딱 들어왔더니 이렇게 먼저 단일 단계 반응을 했어요. 그리고 아이오 마이너스 일가가 또 에이치 투 오투가 반응해서 이런 식으로 변화됐죠. 자, 요오드 이온이 한 단일 단계 반응해서 반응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단일 단계 반응해서 생성됐죠. 이거를 뭐랍니까? 자신 알짜 변화가 없는 촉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렇게 반응물에서 반응물에서 촉매, 그리고 촉매 소거하고 또 생성물 아이오 마이너스 일가 반응 중간체죠. 이 반응 중간체를 양변에 소거하니까 결국 양변에서 에이치 투 오 투 이 몰이 에이치 투 오 이 몰과 오투 일 몰 생성하는 이 반응이 이루어졌습니까? 자, 요렇게 이루어졌죠. 그때 여러분 잘 보세요. 반응하는 물질은 누굽니까? 과산화수소죠. 과산화수소고 촉매 누굽니까? 요오드 이온이죠. 서로서로 물의 용해가 잘 돼요, 안 돼요? 잘 되죠. 따라서 저거는 균일 촉매 반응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균일 촉매 반응은요, 촉매와 반응물이 모두 모이면은 기체이면은 균일하게 혼합되면서 반응하니까 균일 촉매 반응. 또 두 번째로 촉매와 반응물들이 모두 용매에 잘 용해되는 용질이면은 또 균일 촉매 반응이 될 수 있습니다. 불균일 촉매 반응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요, 촉매가 고체이면 돼요. 반응물이든 촉매든 한 개라도 고체가 되면은, 물론 두 개 모두 고체일 수도 있어요. 한 개라도 고체면은 절대로 균일하게 혼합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촉매가 고체고 반응물이 기체나 액체인 경우가 많죠. 그러면은 취하는 부분에 따라 달라요. 촉매가 반응 용기에 보통 벽에 코팅이 돼 있거나 안 그러면 격벽을 이렇게 세워가지고 거기에다가 코팅을 해놨거든요. 근데 반응물들은 어때요? 이게 용액 중이라도 찰랑찰랑하고 반응물들 여기는 촉매하고 충돌하고 있어요? 안 하죠? 근데 이게 격벽에 딱 충돌하는, 촉매에 충돌하는 것만 충돌하고 있으니까 취하는 부분에 따라 농도가 다르죠. 또는 기체 반응이라 하더라도 이 촉매가 격벽에 코팅돼 있든지 여기 전체 벽에 코팅돼 있든 간에 기체는 전체적으로 확산돼 있는데 반응물들 중에서 요 벽면하고 충돌하는 것만 촉매하고 충돌하고 있고, 그 다음에 충돌 안 하는 것들은 지금 촉매하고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절대로 균일한 혼합물이 될 수 없죠. 그래서 보통 불균일 촉매 반응은 일반적으로는 촉매가 고체이고 반응물이 기체, 액체, 고체 모두에 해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구분을 해놓도록 하십시오. 반응 속도로 해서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만 꼽으라고 하면은요, 아레니우스식이에요. 아레니우스식은 X축이 T분의 일, Y축이 로가리즘 속도 상수일 때 기울기로부터 그것이 마이너스 R분의 활성화에너지니까 활성화에너지를 계산할 수 있죠. 또는 서로 다른 두 온도에서의 속도 상수를 실험적으로 구하면 아레니우스식의 로가리즘 값을 한 것에다가 대입을 해서 활성화에너지 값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거 꼽으라 라고 하면은요, 반응 메커니즘입니다. 반응 메커니즘에서 속도를 결정하는 전체적인 시간을 결정하는 것이 반응 속도 결정 단계죠. 반응 속도 결정 단계가 첫 번째 단일 단계 반응일 수도 있고 또는 두 번째나 그 이후의 단계 반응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일 때 어떻게 전체 반응 속도 법칙을 나타낼 수 있냐라고 하는 것을 조심하시고, 특별히 정류 상태 건사법에 대해서 제가 엔투오파이브가 분해되는 것을 예를 들어 했는데 그 예를 반드시 암기하세요. 그거는 전공서적에도 나오고 일반화학의 기본서적에도 나오는 건데, 보통 일반화학 기본서에서 옥소비는 본문 중에 나오고 다른 일반화학 기본서에는 연습문제 중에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특정한 예는 전공서적에도 똑같이 나오는 예이기 때문에 시험 문제 나오면 바로 그 예가 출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정류상태 건사법은요, 미하일레스 멘텐식이라고 하는 것과 관계되는 효소 촉매 반응이 여기서는 소개되고 있지 않지만 일반화학 총론이나 핵심 일반화학 책에 있죠. 그래서 그 내용들을 반드시 전체를 이해를 하고 암기를 하도록 하시죠. 거기 효소 촉매 반응에서는요, 기질의 농도가 굉장히 낮은 경우와 굉장히 높은 경우로 우리가 분리를 해서 그 반응 속도가 어떻게 되냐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반응 속도론에서는요, 적분 속도 법칙을 반드시 기억하세요. 영 차 반응, 일 차 반응, 이 차 반응. 영 차 반응, 일 차 반응, 이 차 반응이 모두 직선 그래프일 때 영 차 반응은 Y축이 뭡니까? A의 농도. 일 차 반응은 이 A의 농도의 자연로그 또는 상용로그. 이 차 반응은 A의 농도, 역수로 나눴을 때 각각 기울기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 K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차 반응은 그 기울기가 K가 될 수도 있지만 또는 가정에 따라서 이 케이가 될 수도 있다라고 했었죠. 잠시 후에 여러분들과 함께 십이 장 화학평형에 대해서 공부하시겠습니다.